슝화! 오늘은 지금까지 구매했던 이세이미야케의 바오바오백 하울을 해보려고 합니다. 한 삼 년 전쯤이었나? 길 가다 삼 초 만에 본다고 강남 삼 초백으로 엄청 열풍을 일으켰던 것 같아요. 저는 바오바오백을 처음 접한 게 이천십오 년도였나? 한 칠 년 전쯤에 일본 면세점에서 처음 구입을 했습니다. 첫 번째 구매했던 백은 클러치백인데요. 그 시절에 클러치백을 정말 자주 들고 다닐 때여서 실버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때만 해도 일본 면세점에서 만 이천 엔이었나? 가격이 별로 그렇게 높지가 않았거든요. 그래서 한 반년인가 엄청 이렇게 자주 들고 다니다가 아, 이십만 원에 팔았던 기억이 아, 아, 개이득 봤습니다. 두 번째 가방도 일본 백화점에서 구매를 했었는데요. 바로 선호도가 제일 높은 프리즘 토트백입니다. 이 루센트와 프리즘의 차이는 아시죠? 루센트는 육십육 그리고 프리즘은 십, 십 이래가지고 제가 눈에 띄는 가방이라고 맨날 <laughs> 불렀었는데 이 네모난 칸의 개수에 따라서 그 모델명이 정해지더라고요. 촘촘한 스타일이 프리즘입니다. 이게 토트백이지만 반으로 이렇게 접어서 들면 클러치백처럼 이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백이죠. 이거는 거의 국민백처럼 하나씩은 진짜 다 가지고 있을 거야. 에스티라도. <laughs> 저는 이제 처음에는 실버 컬러를 구매를 했었고요. 그 다음에는 매트 블루였어요. 그 당시 국내 매장에서는 매트한 이런 비비드 컬러의 디자인이 잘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일본에서 바로 냅다 싹 구매해버렸죠. 가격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그때 당시 사오십만 원대였어요. 가격이 아주 착해서 구매를 자주 했었던 것 같아요. 물론 지금은 다 팔아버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부터 팔지 않은 백, 바로 세 번째 백이죠. 짜자자자자잔! 매트 카키 컬러의 프리즘 토트백이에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정 사이즈의 느낌이 아니에요. 가로로 조금 더 긴 스타일이야. 그리고 이렇게 지퍼가 달려져 있다는 점. 지퍼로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. 기존에 봐왔던 토트백이랑 좀 다르게 이렇게 아래에 바닥도 있고 옆에 폭이 있는 그런 스타일의 토트백입니다. 이 백참은 사실 다른 백에 다른 <laughs> 백참인데 그냥 여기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딱 달아놨어요. 이렇게 아래 구멍에 끈을 끼워가지고 착용하게 되면 이 토트끈이 숄더끈으로 이렇게 바뀐다는 점.
이렇게 끈이 길어져요. 그래서 숄더로 착용을 하려면 끈을 이렇게 구멍을 바꿔주면 된다는 거. 이 백은 이천칠 년도였나? 일본 백화점 매장에서 구매를 한 것 같아요. 이제 그 시기 때부터는 가격대가 조금 오르고 있었기 때문에 육십만 원대에 제가 구매를 했고요. 육십만 원 후반대였어. 아무래도 지퍼도 달리고 하니까 가격대가 다른 제품보다는 조금 더 높았던 거죠. 이런 카키 컬러의 제품이 잘 없잖아요. 그래서 그때 소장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사실 이 지퍼는 그렇게 막 열고 닫을 일도 별로 없는데 잘 없는 디자인이니까 그냥 샀던 것 같아요. 사실 이때부터 이 토트백이 완전 열풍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이런 스타일은 구매하지 않았습니다. 다음 이제 네 번째 구매한 백인데요. 짜자자자자잔 짠! 완전 귀엽죠? 그리고 심지어 이마 이렇게 가벼워요. <laughs> 이 백은 국내 매장에서 구입을 했는데 바오바오백 매장이 아닙니다. 이세이미야케 매장에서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가격대는 백만 원대. 가격대가 좀 나가요. 그리고 이렇게 지퍼에도 보면 이세이미야케라고 적혀져 있어요. 바오바오라고 적혀져 있지 않습니다. 이 백은 약간 세틴의 느낌인데 세틴은 아니고요. 그냥 패브릭인 것 같은데 이 소재가 뭔지 소, 솔직히 자세히 저는 모르겠어요. 근데 가방이 가벼운 만큼 확실히 이렇게 천이 되게 가볍거든요. 그래서 안에 열면 천이 또 이중으로 안감이 덧대어져 있어요. 그래서 사실 되게 실용적인 스타일은 아닌데 그냥 모양이 귀엽잖아요. 이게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버킷백이 완전 유행이 되기 딱 직전에 제가 산 거죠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사가지고 이렇게 딱 들고 다니면 사람들이 막 어? 그 백 뭐냐면서 막 되게 궁금해하고 이렇게 좀 관심을 많이 받았던 버킷백의 유행 때문에 그 다음 연도까지도 아주 잘 들고 다녔던 제품입니다. 근데 이렇게 많이 넣으면 여기가 좀 무너져요. 아무래도 가볍다 보니까. 그래서 좀 최소한의 소지품만 가지고 다녀야 된다는 점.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로 구매한 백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아마 제일 최근에 구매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. 좀 덜 질렸기 때문에. <laughs> 짜자자자자잔. 바로 로우 글로스 크로스백입니다. 이거는 작년 가을 구월 달에 제가 구매를 했어요. 가장 최근에 구매를 했기 때문에 기억이 생생합니다. 현대백화점에서 구매했어. 가격은 팔십만 원대. 무슨 쿠폰을 하고 이런 거 써가지고 칠십만 원 후반대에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 일본에서 구매 대행을 하면 오십만 원 후반대에 살 수가 있더라고요. 가격 차이가 좀 나가지고 아깝다는 생각은 좀 했는데 그 가격 차이에도 왜 구매를 했냐? 이 컬러가 없어요. 이게 컬러가 투톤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네이비 색상이 보이면 이 옆면에는 블루 컬러가 보이시죠? 안쪽에도 이렇게 블루 컬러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투톤으로 나온 모델도 잘 없지만 네이비도 아닌 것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컬러가 아닌가요? 그래서 이 컬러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 가격 차이에도 제가 아랑곳하지 않고 시원하게 구매를 했죠. 이 모델은 이제 크로스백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끈이 있는데 끈 조절은 뭐 다양하게 가능하고요. 저는 크로스백으로 잘 안 매다 보니까 끈을 많이 줄였어요. 숄더로 편하게 들고 다니려고 이렇게 어깨 끈에 맞춰서 사이즈를 조절을 했습니다. 이게 되게 괜찮은 게 작년 겨울에 정말 많이 들고 다녔던 백이거든요. 크로스끈을 딱 집어넣으면 이게 클러치백처럼 이렇게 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번 겨울에 이렇게 되게 많이 들고 다녔어요. 이 로우 글로스 모델 같은 경우는 최근까지도 계속 이제 발매가 되면서 다양한 컬러들이 계속 나오고 있던데 이 컬러는 정말 찾을 수 없습니다. 아주 잘 구매했어요. 음, 음. 어, 겨울에 정말 뽕을 뽑도록 들고 다녔는데도 그냥 반짝반짝 새 상품 같잖아요. 아마 이게 바오바오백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사실 이 백을 구매하려고 바오바오 매장에 간 게 아니라 바오바오 미니백 신상 나온 거 다들 아시나요? 진짜 조그맣고 손바닥만한 미니백. 그거에 제가 반해가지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거를 사러 갔다가 가격대 차이도 별로 안 나고 그리고 미니백은 또 너무 작으니까 실용성이 약간 떨어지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이 백으로 제가 구매를 했는데 사실 미니백도 조금 눈앞에 좀 아른아른거리기는 해요. 혹시라도 다음 쇼핑하울에서 제가 막 들고 나올 수도 있고 들고 나오면 슘짱 이거 또 참지 못하고 질러버렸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슘짱의 다양한 백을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진짜 오랜만에 이 녀석들을 옷장에서 꺼냈습니다. 꺼내고 보니까 이게 또 들만한 백이 이게 많네요. 까먹고 있었어. 그럼 다음 언박싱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